자, 선수 또 원앙마군요. 상대방 분이. 자, 귀마 대 원앙마. 날씨는 맑음님 미션 장기요? 또 어떤 뭐 미션인지 모르겠네요. 저번에 이상열님이 그죠? 상대방 차 안 잡고 이기는 장기. 아, 지금 들어도 조금 그게 엄청 무리한 장, 장기 같아요. 단지 이제 중급장이라서 그런 거지. 자, 일단 상이 약간 나가고. 날씨는 맑은님 뭐 졸병 하나씩 남을 때마다 십만 원이요? 어, 그러죠. 한번 해볼게요. 요건 말고 다음 판부터 해야겠네요. 예. 아, 또 묘한, 묘한 미션이네. 그죠? 졸병 남은 거에 따라서 개수로. 그러면 졸병이 많이 남아야겠네? 자, 그런 장도 처음 떠보네. 아, 좀 약간 황당한데? 아, 쉽지 않은 미션 같아요. 아, 그게 다 까다로운 미션만 하실까? 좀 거저먹는 미션이 없나요? 자, 이분들 살짝 느낌이 잘 두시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딱 올리는 거 보니까. 이거 한번 올려볼게요. 날씨는 맑으니 그러면 다음 판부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요번 판은 아니고. 저렇게 피하시네? 피하신다. 예, 알겠습니다. 날씨는 맑음님. 그 다음 이게 조금 상이 나가면 그렇고. 자, 이걸 어떻게 두어야 될까요? 자, 좀만 볼게요. 이게 여기도 졸 올리는 맛이죠. 찾길이 막혔네. 이걸 하니까. 자, 한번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한번. 아, 저는 보이는 게 어떻게 중포만 할 생각 그것만 찾는 것 같아요. 이거 넘은 것도 또 중포하려고. 음, 저렇게 하시네. 자, 또 중포를 해볼게요. 네, 저렇게 하시나요? 아, 이거 뭐 쉽지가 않네. 빡빡하네. 이거. 일단 이쪽 사 넣어볼게요. 반대편 사를 넣어야 되나? 반대편 사가 더 나을 것 같다. 한 찾길이 나중에 열리면은.
자, 때려볼게요. 예, 과감하게. 이분도 엄청 신중하게 드시는 분이네. 모르겠어요. 그냥 때려버리죠 뭐. 자, 이것도 나가고 반대편 살을 잘못 넣었어. 예, 저렇게 하죠. 저렇게 하신다. 이게 별로의 형태가 제가 별로 같아. 형태. 형태가 별로 같아요, 이게. 음. 아까 반대편 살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이쪽 선로니까 이 상이 변으로 빠져가지고. 자, 일단은 요거 한번 해볼게요. 이게 형태가 안 좋은 거예요, 확실히. <laughs> 또 포 씌우는 맛도 있네. 아, 아 별로예요, 별로. 지금 모양새도 그렇고, 예, 느낌이 별로입니다, 이게. 음, 저렇게 하시네. 자, 잡아주면 뭐 이쪽 차로 잡고, 그냥 놔두면 먼저 잡고, 마로 잡을 때 그 다음 맞두고 면포 걸면 좋죠. 그리고 여기도 뭐, 자, 일단 차로 잡아야겠다. 항상 상으로 이쪽 졸 때리는 거 장치는 거 그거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포로 말 때리는 것도 있고. 자, 일단 이거는 뭐 대 안 해줄게요. 대, 대를 해주기가 <laughs> 좀 그런데, 마대해버리면 너무 평범하고, 그죠? 음, 제가 공격 기물이 없잖아요. 일단 피하고 면포 걸고, 이건 어쩔 수가 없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아, 요거 가면 또 이, 이 수가 있군요. 하, 또 그 수가 있네. 아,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네. 이렇게 해야겠어요. 그죠? 이 차가 가서 말 달라 하면요, 이 마가 딱 떠서 오히려 면포를 거니까 귀마가 나가야 할 것 같아요, 형태상. 그리고 상으로 이쪽 졸 때리는 것은 뭐 일단 이렇게 잡으니까 아직은 시간이 있고. 콜로라도님, 광어님, 제발제발님, 홍진표님 어서오세요. 또 그 사이에 또 많이 오셨군요. 자, 이러면 뭐 제가 살짝 좋지 않나요? 뭐 포로 넘겨놓으면 그때 이제 차가 쭉 들어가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이상열님 어서오세요. 네, 반가운 분이 오셨네.
예, 저렇게 가시네. 그럼 일단 이렇게 가야 되지 않겠어요? 뭐 다른 수 없죠. 아직은. 예, 그러면 어, 일단 이렇게 차 줄차 서볼게요. 이거 뭐 이상 없죠? 네, 이상 없어요. 아직. 이게 좀 묶였죠, 그죠? 양마, 양마, 양포. 아, 이게 형태가. 자, 그럼 아, 이것도 잡으면 안 되네. 야, 또 그, 그런 수가 있었나요? 야, 이거 잡으면 안 되네. 아, 이거 참 어떻게 돼야 돼? 그럼 이렇게 넘겨서 해야 되나? 이렇게 넘겨 놓으면은 상으로 때리겠네. 잡으면 차가 이 자리 오네. 이거 어떻게 돼야 될지 모르겠네요. 제가 이런 게 참 중요한데, 아, 여기서 뭘 더 되지? 아, 이거, 이거 포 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상으로 이걸 때리니까 그건 아닌 것 같고, 이쪽 줄 올리라고요? 요거 요거 발이 늦는데. 음, 자, 그러면 한번 에, 과감하게 해볼게요. 과감하게. 자, 때려볼게요. 과감하게, 과감하게 넣어보겠습니다. 요거 또 때려 과감하게 넣어볼게요. <laughs> 아, 이때 뭐 들까 참 고민이에요. 아, 그냥 이렇게 차 하나 죽이고 싹 잡죠 뭐. 예, 아무거나 뭐. 이거 어때요? 좀 이렇게 과감하게 두는 게. 이거 잡으니까 그냥 포가 낼름 넘네. 내 차 잡으려고. 상 때리고. 그럼 뭐 차 죽이고 뭐 잡은 거예요? 지금 마 잡았죠. 상 잡았죠. 이제 포 하나 잡으면 차 들여서 포마상 잡았나? 그거 가지고 양이 안 차는데. <laughs> 더 잡아야 돼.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죠? 뭐 다 잡으니까. 자, 요거, 요거 일단 또 요것도 잡고. 음, 괜찮네. 이 포가 또 중포니까 이 자리에 와서. 이 포를 살렸네. 면포를 죽이고. 아, 양마 잡은 거예요? 그러면 양마 상포. 어, 많이 잡았다. 그게 제일 낫나요? 아, 여기서 그죠? 이거 차가 피하전이 어정쩡해서. 자, 이거 어떻게 둬야 돼요? 이거 참. 이거 차가 가, 가자니 좀 그렇고. 광호님, 차 하나로 마 두 개, 상포. 면은 뭐 괜찮은 수학 같아요. 그래도 현재 위치가 이거는, 자, 이거는, 자, 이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마가키 후퇴해서 차를 걸 수 있긴 한데, 지금 뭐 지금 기물보다도 제가 위치가 좋아요. 그죠? 이쪽 초차랑 포, 양포 위치가.
여기 당장 여기 사잡고 외통이기 때문에 뭔가 궁을 틀던가 뭐 액션을 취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거 어, 어떻게 됩니까? 그럼 요거 때리면 되겠죠. 자, 이런 거를 네, 과감하게 때려 볼게요. 자, 요것도 또 한번 때려보고. 아까 이분이 제가 초차로 이거 상 잡는 거 못 봤나 봐요. 그럼 이거 넘어가면 아직은 뭐 이상 없죠? 자, 이렇게 잡고 일단 차 못 들어오게 해야 될 거야. 자, 이런 뭐 이거 장인데요. 양수겸장 아니에요. 궁 틀면 또 포난게 장에 졌네요. 야, 아까 여기서 차 죽이고 막 잡은 게 그게 제일 좋았군요. 네, 역시 과감하게 두니까 수가 나네.
십 초 남았습니다.